어, 렘넌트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네, 아침이 행복하시죠? 네. 아, 어제는 <clears throat> 우리 작년 더블유알씨 일 강 말씀을 나눴고 오늘은 이 강입니다. 자, 오늘 제목이 CVDIP 언약의 여정 이십오 시예요. 어, 이십오 시는 이 세상에 없는 시간이죠. 우리가 사는 이 시간은 이십사 시입니다. 이십오 시라는 말은 사람을 넘어서는 시간, 시공간을 초월하는 시간입니다. 무슨 시간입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 시간. 여러분이 이십사 시 기도 누리고 있으면요, 진짜 CVDIP 언약 붙잡고 있으면 여러분의 삶에 이십오 시의 응답이 옵니다. 자, 그래서 유 목사님이 이 더블유알씨 이 강 결론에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일 강은 임마누엘 누리는 것이다. 이십사 시. 이 강은 하나님의 나라 임하는데 이것이 전부다. 자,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이 조금 언약 붙잡고 가는데요, 앞으로 체험하게 될 거예요. 여러분이 가는 현장이요, 여러분을 통해 복을 받습니다. 여러분이 가는 현장이요, 여러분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을 불신자들이 보게 될 거고요. 하나님이 형통케 하심을 보게 할 거예요. 요셉이 그랬고요. 성경의 모든 렘넌트들이 가는 곳에 하나님이 축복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죠. 이십오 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모든 흑암이 무너졌어요. 그 렘넌트 한 사람을 통해 시대와 현장이 완전히 회복됐습니다. 이 언약 붙잡고 학교에 가는 여러분, 믿으세요. 여러분을 통해 여러분의 학교가 복을 받을 것입니다. 여러분을 통해 눈에 안 보이는 흑암 가득한 그 현장에 그리스도의 빛이 비춰질 거예요. 이 사실을 믿는 자는 그 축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자, 오늘에게 우리에게 이 축복이 온 줄 믿고 누리시길 바랍니다. 자, 사도행전 일 장 삼 절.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사십 일 동안 가장 중요한 얘기 하셨어요. 뭡니까? 하나님의 나라.
자, 서론입니다. 오직 언약만으로 세상의 틀을 바꿀 수 있습니다. 언약을 이십사 시 믿을 때 승리할 수 있습니다. 언약을 이십오 시 누릴 때 세상을 이끄는 리더가 될 수 있습니다. 이때부터 언약의 여정은 어떻게 될까요? 자, 여러분, 여러분도 모르는 사이에 자꾸 눌리는 이유가 뭡니까? 내가 세상에서 실력을 갖추고 능력을 갖춰야 된다고 자꾸 생각을 해요. 그게 필요 없다는 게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시작과 하나님의 방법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진짜 언약 붙잡고 있으면요, 그 속에서 나오는 학업이 있어요. 이유 있는 학업. 여러분 지금 앞으로 하나님 역사하시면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 했죠? 여러분이 진짜 언약 붙잡는 그 시간을 하나님 지금도 기다리고 계십니다. 왜냐? 하나님의 시간표가 오면요, 진짜 여러분이 하나님 주신 영적인 힘이 생겨요. 그거 가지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된다 안 된다 하기 이전에 지금 여러분이 언약 붙잡고 있냐, 내 마음에 무엇을 품고 있냐, 그게 여러분의 미래와 연결됩니다. 자, 일 번입니다. 하나님의 것이 내 것이 됩니다. 자, 하나님이 주신 축복들이요, 하나님이, 하나, 하나님의 것들이요, 하나님의 능력이 내 능력이 돼요. 하나님의 이 역사가요, 나의 역사가 되고 증거가 됩니다. 자, 언약으로, 어떤 언약이죠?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성령 충만의 언약으로 절대 불가능을 바꿀 수 있습니다. 자, 이 일 강 얘기하시면서 류 목사님이 커버넌트 이렇게 CVDIP 설명하셨는데 커버넌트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Remnant 여러분, 절대 불가능에 도전하라. 언약 붙잡고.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지금 여러분도 모르는 사이에 절대 불가능하다고 단정 짓고 있는 것들이 너무 많아요. 하나님은 가능하다고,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고 하는데 이미 내 생각, 내 마음속에 포기한 것들이 많습니다. 그게 뭡니까? 나 자신에 대한 거예요. 말은 하지 않지만 내 한계를 다 단정 짓고 있어요. 나는 이 정도야. 말은 안 하는데 포기하고 있어요. 나는 안 돼. 나는 못해. 여러분 여기에 도전하라는 겁니다. 그게 다 어디서 왔습니까? 복음 속에서 온 게 아니라 세상의 흐름과 세상 문화 속에서 나도 모르게 각인된 거예요. 나는 할 수 없고 나는 못해. 당연히 못하죠. 근데 복음 안에 하나님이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또 뭐를 절대 불가능 생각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현장, 여러분의 학교, 여러분의 산업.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마음속에 포기하고 있어요. 절대 불가능. 또 뭡니까? 여러분의 가정.
제일 힘들잖아요. 저도 옛날에는 복음이 아무리 능력이 있어도 우리 가정은 안 바뀔 것 같더라고요. 그게 오랫동안 이어졌는데요. 제가 어느 날 그걸 깨기 시작했어요. 아니다. 복음이면 되지 않냐. 하나님은 진짜 복음 안에 모든 것을 회복시킨다고 하지 않냐. 정말 언약 붙잡고 기도하고 도전했는데요. 정말 하나님이 증거를 주시고 완전히 회복시켜 주셨어요. 여러분, 절대 불가능에 도전하세요. 여러분도 모르는 사이에 포기하고 있는 거, 안 된다고 확실하게 믿고 있는 거, 하나님은 가능하다고 하십니다. 어디서요? 언약 안에서. 그래서 제가 사실은 아침마다 뛰면서 묵상하는 게 있어요. 뭘 묵상하냐? 절대 불가능한 나를 묵상합니다. 안 될 수밖에 없는 나, 망할 수밖에 없는 나. 여러분, 우리가 언제 오직 됩니까? 나를 알 때예요. 현장을 진짜 복음 아니면 안 되는 현장을 알 때, 진짜 복음 없으면 멸망할 수밖에 없는 나를 볼 때 그리스도가 오직으로 보여요. 그 안에서 희망이 생깁니다. 그 안에서 참된 소망이 생깁니다. 그 안에서 참된 기쁨이 생깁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복음이 내 삶에 역사하시기 시작해요. 내 삶의 증거가 나타나기 시작해요. 여러분의 현장 절대 불가능하지만 복음으로 가능하다고 하십니다. 오늘 언약 붙잡고 하나님이 주신 절대 불가능에 도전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이 맞다면 하나님이 역사하실 거예요. 그럼 뭐가 보입니까? 절대 가능할 수밖에 없는 비전이 보여요. 이 비전은요, 절대 가능한 거예요. 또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이 있는 현장에요, 하나님의 절대 계획 속에 있는 여러분의 꿈이, 나의 꿈이 발견돼요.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이 조금 말씀 따라, 기도 따라 하나님이 주는 응답, 작은 응답 받아가는데요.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절대 능력이 나타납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이 하루하루 살아가는데요. 그거는요, 하루하루가 아니에요. 지나가는 날이 아닙니다. 뭐가 됩니까? 여러분의 인생 작품이 돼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이삼칠 나라 살릴 여러분만의 증인의 여정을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언제 우리가 응답받냐면요, 진짜 언약 붙잡고 도전할 때예요. 여러분 한번 묵상해 보세요. 나도 모르게 포기하고 있는 거 있다니까요. 나도 모르게 안 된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복음이면 된다고 했는데, 하나님의 시간표를 뒀다고 했는데 나는 기다리지 못하는 거예요. 안 믿는 거죠, 사실은. 그걸 깨세요.
복음 안에 있는 참된 도전. 여러분이 응답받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에 세상은 알 수 없지만 하나님과 여러분과 일대일 관계 속에서 정말 하나님이 내게 역사하셨구나 하는 증거들이 여러분의 삶에 나타날 거예요. 확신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시간표와 렘넌트의 현주소. 자, 여러분은 어떤 시간표에 있습니까? 이제 여러분이요, 하나님이 행하신 이십오 시의 비밀은, 하나님의 증거들은요, 렘넌트를 통해 전달될 거예요. 여러분의 현장에, 여러분의 주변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역사하신 것들, 증거들이요, 나타날 것입니다. 전달될 것입니다. 이십오 시 속에 들어갈 때 여러분의 능력이나 배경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죠. 여러분이 가는 현장에요, 여러분을 통해 복음만, 복을 받는다니까요. 렘넌트의 현주소는 하나님의 이십오 시 속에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현주소는 감옥이 아니라 어디라고요? 능력 주시는 자 안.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 하나님이 만드신 나. 이게 우리의 현주소입니다. 여러분 속지 마세요. 사단은 자꾸 뭐라고 합니까? 야, 네가 뭘 할 수 있어. 너는 안 돼. 야, 지금 네, 죄송합니다, 꼬라지를 봐. 네가 무슨 하나님의 자녀야. 자꾸 그렇게 속여요. 낙심하게 만듭니다. 율법주의에 빠지게 만들어요. 근데 뭐라고요? 우리 현주소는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여러분은 뭐라고 표현한다고요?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여러분 어떻게 세우신다고요? 너희를 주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그리스도 밖에 있다면 실패하는 게 축복인 거예요. 왜죠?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그리스도 안에는 모든 지혜와 지식과 보화가 감춰져 있느니라. 여러분이 언약 붙잡고 학업, 이 시험에 도전하세요. 그리스도 안에 모든 축복이 있다. 기도하세요. 자, 렘넌트가 실천 시간표를 세울 때 아무도 할 수 없는 응답, 노바디 응답이 옵니다. 이 속에서 학업을 할 때 승리는 보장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구체적인 미션을 줬어요. 근데 특별한 미션이 아닙니다. 작년 더블유알씨 메시지 주셨던 메시지, 이 미션 중에요, 중요한 미션이 있어요. 뭡니까? 전도, 이 기록하라는 거예요. 기도 수첩이든 인생 기록부든 기록하는 노트를 만들어서 기록을 하라고 하셨어요. 여러분 하고 있는 미션이죠. 전도 일지를 쓰고 전도 대상자를 한번 분석도 해보고 사문을도 기록하고 말씀 정리도 해보고 뭐 말씀 기록도 해보고 갔던 장소, 내가 갔던 장소도 한번 써보고, 여러분이 큰 인물이 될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남겨야 된다고 했어요.
여러분의 인생은 여러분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여-, 주인 되셔서 가는 여정이기 때문에 여러분을 남겨야 할 의무가 있어요. <laughs> 왜냐? 많은 후대들이 볼 거기 때문에. 앞으로 십 년 후, 이십 년 후에 하-, 확인해 보세요. 어떤 응답이 와 있는지. 여러분이 돈, 돈 쓴 것도 다 기록해 보고요. 여러분, 근데 여러분 지금부터 경제 규모, 뭐 경제 특강 하기 이전에 기본적인 것부터 시작하세요. 뭡니까? 여러분의 그, 그날 쓴 거를요, 그냥 기록만 하세요. 내가 어디에 썼는지. 그거 못 쓰면요, 헌금 못 합니다. 못 하는 게 아니라 드릴 게 없어요, 여러분이. 여러분 나름대로 이 경제 규모 그냥 인생 기록부에 내가 오늘 얼마 썼는지만 기록해보라니까요. 그러면 내가 어디에 가, 마음에 가 있고 내 가치가 어디가 있는지 발견돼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큰 겁니다. 여러분 나름대로 이제 이 시-, 실천 시간표라고 하셨어요. 실천 시간표를 확실하게 세우라. 자, 결론입니다. 렘넌트는 언약의 주역입니다. 언약의 여정 속에 일어나는 핍박은 축복입니다. 여러분이 이걸 알아야 돼요. 여러분의 환경, 여러분이 불평하고 있는 많은 사람과의 갈등, 어려움, 하나님은 축복이라고 하십니다. 렘넌트, 성경의 렘넌트들에게 다 축복이었어요. 이 사실을 알고 누린다면 주어진 모든 상황을 견뎌내고 이겨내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요, 작품으로 남겨져요. 절대 작품. 불신자가 복음을 조롱하지 못하도록 여호와의 영광을 비추게 될 것입니다. 자, 여러분 부탁합니다. 시험 기간에 불신자가 여러분을 조롱하지 못하게 하세요. <laughs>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불신자가 보고 불쌍해 보이면 그건 끝난 겁니다. 불신자보다 어떻게 더 놀려요. 시험 앞에 막 벌벌 떨면서 막 그러지 마세요. 여유를 가지고 진짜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하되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고 도전하세요. 여러분을 통해 여러분의 현장에 여호와의 영광이 빛을 비추게 될 것입니다. 자, 오늘 씨브이디아이피 여러분의 언약 붙잡고 누리는 여러분이 가는 현장에 하나님 이십오 시 하나님의 나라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언약 기도 읽고 마치겠습니다. 언약의 여정 이십오 시 속에서 세상을 이끄는 리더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렘넌트들이 언약의 여정을 가는 가운데 오늘 절대 불가능에 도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언약 붙잡고 절대 가능 속으로 들어갈 때에 하나님의 렘넌트들 삶 속에 복음이 역사하게 하시고 우리 렘넌트들 삶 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증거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시험을 앞두고 있습니다. 우리 렘넌트들 정말로 세상의 흐름에 휩쓸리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나아가게 해주시되 하나님 주신 영적인 힘으로 도전하게 해주시되 많은 주변 친구들에게 우리 렘넌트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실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